안녕하세요, 토백입니다. 예, 오늘 또 산행 중입니다. 어, 오늘은 약간 지금 비가 지금 내리기 시작합니다. 그래도 오늘 또 멀리 와 있습니다. 어, 이렇게 비가 오는 날은 안개가 좀 끼어서 산행하기가 좀 힘들지만 아직까지는 별 탈은 없습니다. 예, 오늘 또 지금 멀리 와 있는데, 와, 앞에 이렇게 보라색 싸리가 군락을 이룹니다. 상태도 좋고 크기도 좋고, 크기 이렇게 보이시죠? 이렇게, 예, 이런 사이즈입니다. 예, 아주 멋있습니다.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그렇습니다. 저 밑에는 보이는데 영상이 좀 멀어서 이따가 다시 또 촬영을 하겠습니다. 자, 멋진 출발입니다. 이렇게 주위를 열심히 보고 있습니다. 와, 금방 나올 것 같은데 아직까지는 안 보입니다. 지금은 삼이 잘 보기가 굉장히 힘들 때예요. 이 삼들이 다 누워가지고 고도의 그 집중력을 발휘를 해야 됩니다. 그래도 볼까 말까 합니다. 예, 그런 와중에 이 굴참나무에 이렇게 말굽이 이렇게 붙어 있습니다. 예, 오늘은 말굽은 영상만 담습니다. 예, 또 주위를 열심히 보겠습니다. 어, 이렇게 지금 신매를 열심히 보고 있습니다. 어, 여기는 제가 한 번도 와보지 않는 자리입니다. 예, 그래서 어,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보고 있는 과정 중에 이 오미자가 이렇게 익어가고 있습니다. 아, 이게 송오리가 엄청 큽니다. 이렇게 보이시죠? 아, 이렇게 이런 것들도 이제는 이런 게 보이기 시작하면은 <laughs> 능이가 이제 나옵니다. 예, 또 주위를 보겠습니다. 지금 그 주위를 열심히 보고 있습니다. 그 지금은 또 심을 보고 있습니다. 심을 보는 과정에 이 말굽버섯이 이렇게 이게 크고 있습니다. 어, 비가 많이 와서 어, 밑면이 조금은 좀 시큼합니다. 예, 또 주위를 보겠습니다. 이렇게 삼을 열심히 보고 있는데, 아, 이게 이번에는 말굽이 대물입니다. 와, 멋집니다. 예, 이걸 좀 영상에 좀 담고 싶어서 이렇게 지금 보고 있습니다. 와, 멋집니다. 엄청 큽니다. 아, 요즘은 이런 말굽도 굉장히 귀합니다. 예, 또 주위를 보겠습니다. 이렇게 또 심 보다가 옮기는 과정에서, 와, 이 싸리버섯이 엄청 큽니다. 예, 여기도 삼이 좀 잘 나오는 자리로 지금 왔는데 모르겠습니다. 아직까지는 안 보이는데 이렇게 싸리가 이렇게 큰 게 보입니다. 또 주위를 보겠습니다. 지금 심을 열심히 보고 있습니다. 심이 금방 보일 것 같은 그런 흙과 환경입니다. 야, 이게 환경이 참 좋은데, 그 이게 돌스렁 옆에 산작약 열매가 이렇게 맺혀 있습니다. 꼭 그 흡사 멀리서 보면은 산삼 그 모습하고 좀 비슷하지요. 이런 것들도 이 작약 같은 것도 좀 많이 봐주면은 그 심이 그 볼 때 도움이 많이 됩니다. 자태가 그 심 자태하고 아주 비슷해서 이런 것들도 눈높이를 맞추면은 그 산행에서 도움이 많이 되지 않을까 싶은 그런 마음입니다. 또 주위를 보겠습니다. 오늘 또 그 삼을 열심히 봤는데 오늘은 그 삼 보기가 힘든 날입니다. 예, 이제 이렇게 하산길에 이 꽃송이가 붙을 자리가 이게 보이니까 와, <laughs> 이게 하나 보입니다. 와, <laughs> 지금 시기에 꽃송이는 그 이렇게 쉬운 것은 아닌데, 어, 이건 상태가 안 좋아서 보시지는 않고 영상만 담겠습니다. 아, 그래도 반갑습니다. 이 꽃송이를 지금 이 시기에 이렇게 비가 이렇게 많이 온 해도 구월 달에도 이렇게 볼 수 있다는 것이 행복합니다. 오늘은 또 이 꽃송이를 마지막으로 또 다음에 좋은 영상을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. 고맙고 감사합니다.